제껴버려. 거기까지 안 가도 돼. 확 제끼세요. 오케이. 도배 새로 할 거니까 편하게 철거하세요. 어, 확 당겨버려. 음. 거기 나중에 하고 여기 하세요. 음. 끝을 당겨버려요. 다 찍을 필요 없어. 그렇지. 이리 오시오. 요거부터. 음, 바로 당겨버려. 오케이. 오케이. 당겨버려. 확 당겨버려. 과감하게. 오케이. 확. 문 열고. 프로파일 뜨듯이.
음, 제껴버리면 돼. 그렇지, 제껴. 저 망치 갖고 와서. 저 망치 갖고 와서. 저기 뒤에 저 망치, 고무 망치. 자, 빼. 됐어, 빼. 됐어. 그렇지. 오, 잘하고 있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 초, 초보자가 이렇게 잘하면 어떡해요? 강화마루는 초보자도 이렇게 쉽게 할 수 있습니다. 확 들어버렸어요, 그냥. 망치를 하나 빼고 안 되면 하나만 빼주면 돼요, 하나만. 그렇지. 됐어, 들어버려, 들어버려. 이제, 이제 그만하고 들어버려. 들으라고. 확, 그렇죠. 오케이. 자, 이제 계속 앉아서 들지 말고 그대로. 앉아서 그대로 제끼가 던지라고. 그렇지. 오케이. 싹. 가볍게. 오케이. 던지지 말고 앞으로 바로 놓으시오. 천천히 하시오. 너무 잘하는 것 같은데? <laughs>
아유, 배.
힘들어요? 야, 이걸 세탁기를 좀 들고 당기면 돼요. 세탁기를 왼손으로 들고 세탁기를 들어주라고. 들고 당기고 팍 당겨버리세요. 응. 안 되면 놔두고 요거부터 하시오.
아까하고 똑같아요. 오케이. <laughs> 확 들어보려, 확 들어보면 돼요. 오케이. 확 들어보라고요. 별거 없어요. 철거는 그냥 확 들어보시면 됐습니다. 프로파일 뜯어내고요. 살살. 대리석 낄 수 있으니까 살살. 오케이. 이쪽도 하시고요.
네.
어. 어, 이 초보자가 끄다 하면 안 돼요. 그것도 빼시라니까요. 대리석 조심하시고. 됐습니다. 초보자도 이렇게 철거할 수 있습니다.